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보기획팀입니다. 자, 오늘은 UV 홍보팀은 과연 어떤 업무를 하는 건지, 아니면 시간 분배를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 과연 어떤 포지션으로 각자 업무를 진행하는지 가장 많이 질문을 받았는데요. 저희가 사실 이거를 말로 설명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서 UVing을 통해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확인해 보시죠.
시작! 이번에 새로 이제 패브릭 족자 해가지고 세 가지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합니다.
고정 피스 빼고.
네. 그리고 이제 네, 알아서 그냥 취향껏 할 것 같아요.
네, 알아서.
그리고 이보리를 소나무로 가고 이렇게 저희도 톤별로 이렇게 각인 사서 흰색 거기에 할 건지 그것도 한번 같이 논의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는 이제 새롭게 출시하고 있는 패브릭 족자형 우드 브라켓, 그리고 레더 스트랩, 자작나무 후크용까지 해서 저희가 최종 시안이 나와서 다른 부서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마지막 최종 브리핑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레더 스트랩 같은 경우는 새로운 거래처도 찾아야 됐었고, 이제 우드 브라켓 같은 경우도 오일 마감이라든지 아니면 색상이라든지 구성 자체부터가 아주 난관이었습니다. 저희가 우여곡절은 많았지만 그래도 이제 최종적으로 시안들이 돼서 확정이 나서 출시가 되는데, 저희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를 통해서 새롭게 선보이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안녕!
그러니까 지금 천장형이랑 그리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일직선으로 하면은
네. 네, 네. 지금
특히 홍보
컬러가 전부 다 보여주는 건 아니고 컬러 차이 좀 심한 거.
정도는.
지금은 확정된 우드 브라켓의 가장 기본적인 상세 이미지나 그리고 디테일 커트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촬영한 것들은 지금 저희 블로그 포스팅이나 그리고 인스타그램 또 추후에 저희 제작될 홈페이지에 이제 쓰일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새롭게 선보이는 부자재이기 때문에 레퍼런스나 저희가 준비를 좀 탄탄하게 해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저희 작업물을 가장 빠르고 좀 효과적으로 보여주는 게 아무래도 영상이나 사진이기 때문에 어떤 이미지가 말하자면 소비자의 취향을 반영할지 또 어떤 이미지가 조금 더 정보력이 있는지를 가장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제품을 맞춤 제작하는 곳이기 때문에 단순히 예쁘고 멋져 보이는 그런 이미지들 뿐만 아니라 어떤 니즈에서 저희가 이 아이템을 개발했는지, 소비자의 어떤 니즈를 저희가 반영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부분들을 사진에 많이 담아내려고 하고 있어요. 글도 마찬가지고요.
자리를 마련했는데 3, 4층과 1, 2층, 5층까지 다 함께하는 식사가 없다 보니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조촐하지만 맛있게 드십시오.
한 공간에서 일하는데 이렇게 다 같이 모일 수 있는 자리가 많이 없었었는데 이제 홍보팀에서 이렇게 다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자리를 기획해서 만들어 주는 기회가 생겨서 좀 좋은 것 같고 다 같이 화목하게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어서 되게 뜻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쉬운 게 있다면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저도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가 함께 일을 하는데 함께 밥 먹을 시간이 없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홍보팀에서 감사하게도 자리를 만들어 주셔가지고 다 같이 밖에서 먹게 되니까 약간 분위기 전환도 되고 기분 전환도 되는 것 같아서 더 음식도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도 아쉬운 점으로는 날씨가 좋긴 한데 태양이 너무 강해가지고 좀 뜨겁다? 이런 거.
아침에 회의했던 내용을 정리해서 패브릭 족자 가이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제가 작성하고 있는 가이드는 쉽게 설명하자면 제품의 상세 페이지 같은 개념인데요. 단순히 사진만 예쁘게 찍어서 구성하는 게 아니라 제품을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풀어서 작성하고 또 상담을 시작하기 전에 소비자분들께서 정보를 확실히 이해할 수 있도록 작성하는 가이드입니다. 블로그는 저희 회사의 메인 홍보 채널이기도 하고 일반적인 바이럴 마케팅용 글과는 다르게 저희가 쓰는 글에는 글 하나하나마다 주제와 목적이 확실하게 있어요. 그래서 글 하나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촬영 스케줄을 잡고 스케줄대로 촬영을 진행하고 촬영한 사진을 레이아웃적으로 배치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사진과 주제에 맞는 글을 작성해야 하는데요. 누군가는 이게 홍보라고 싶을 수도 있지만 저희가 만들어가고 있는 홍보는 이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블로그에 업로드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블로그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기존 캔버스 원단에서 발수 기능을 강화한 원단을 테스트하고 이제 그거를 영상이랑 사진으로 남기고 있었습니다. 네, 일반적인 상황 말고 극한의 상황까지 테스트하면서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관리가 더 용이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네, 이게 미적인 것도 분명 중요하지만 미적인 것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꾸준히 관리가 잘 될 수 있게 이런 걸 계속 테스트하면서 사진이랑 영상이랑 남기면서 저희 제품을 홍보하고 싶습니다.
저희는 지금 동명동에 있는 카페를 가고 있는데 거기 카페 사장님께서 이제 야외용 원단으로 야외 간판을 만들어서 그걸 저희가 확인하고 이제 사진도 남길 겸 해서 홍보팀 전원이 가고 있습니다.
어디 가고 계세요?
지금은 저희 거의 한 5, 6년 정도 된 오래된 연으로 이어지고 있는 사장님 가게를 가고 있는데요. 사장님이 신규로 계속 오픈할 때마다 저희를 찾아주셔서 이제 계속 연이 되고 있고, 이제 지금은 이제 패브릭 족자를 또 만들고 싶어 하셔서 그 겸에 겸사겸사 저희 거 기존 제작해드렸던 거 확인차 이제 패브릭 족자 부자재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안녕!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는 지금 주바시로 가고 있습니다.
주바시주.
네.
저희가 여기에 지금 외부용 방수 원단으로 파사드에 설치했던 뭐 약간 뭐라
맞아요. 이렇게 내려오는
<laughs> 네, 그런 구조물을 제작해드렸었는데 저희가 아마 작년에 한 11월 그 정도에 제작해드렸으니까 이제 한 5개월 정도 지났잖아요.
11월경. 맞아요.
거기에 이제 어떻게 설치돼가지고 지금 유지가 잘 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이제 갈 텐데요. 인사 한번 할까요? <laughs> 안녕! 정우 씨도 인사해주세요.
안녕. 정은 씨.
저 죽어요. <laughs>
이런 걸 뭐라 하죠? 예쁜 오렌? 예쁜 오렌. 없잖아. 원단도 근데 이게
어떻게 같이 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뵐게요.